100개를 형님, 아이고 또 아프리카 형님 또. 자, 여러분들 주말에는 보통 실내를 하려 그래. 왜냐면은 주말에는 좀 큰 목소리로 좀 방송을 할 수 있고 텐션 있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주말에는 제가 실내를 좀 많이 하려고 합니다.
타자 박민우 선수입니다.
어쨌든 그래서 내 생각에는 진짜 딱 그거 하나만 생기면 무과금 좀 편할 거야.
3타점 기록하고
뭐냐면 딱 그거야. 돈 육성 안에 돈 좀 덜 들고, 왜냐면 훈련 카드도 존나 안 뿌리잖아요, 애들이. 훈련 카드도. 어? 거잖아요, 여러분들. 그지?
우측에
그거 영상 하나 찍을 거예요, 진짜. 그거 좀 해달라고, 진짜.
밀어냈고 3루수 잡고
김 잡나? 이야, 김 해가지고 김민성이 지금.
낮은 공
이야, 씨, 이거 김재환은 이거 오카마스도 그냥 후레뿌네 그냥.
이번에는 약간 늦었습니다. 코스였어요.
어?
쳤습니다.
그지?
라인 드라이브
하하하하, 농담이고. 네.
2구째
이야, 야, 커브 뭐냐 이거? 아까랑 똑같이 던지네.
하고 있는
국대 자체가 좋은 그런 투수도 많죠.
좋은 볼을 던졌고 타자도 잘 잡아냈어요.
아씨. 네, 그래가지고 국대가 아니더라도 이제 그거죠.
했습니다만 결국에는 타자가
야, 이거 투심이네 이거. 체인지업이 아니라 선발 국대를 써도 되는 거죠.
1-1 3구째
오케이, 한 점 기다리면 돼. 아니면 뭐 그게 키움 덱이 솔직히 선발 국대를 쓰는지 모르겠어요.
까지 갑니다. 병호 선수입니다.
예, 그래서
시즌 4할 4푼 4리 2개의 홈런.
그렇지. 자, 투심 노리고 있었죠. 예, 포심이었지만 어쨌든 간에 박병호잖아. <laughs>
넘어갔어요.
그렇지, 넘어갔다. 이야. <laughs> 박재홍 이러면 이게 스탯에 약간 좀 숨어있는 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박재홍 진짜 잘 쳐줘 진짜. 박재홍이 좀 반신반의를 한 게 스탯이 좀 아쉬워가지고 그래서 그죠?
왜 기다립니다. 낮은 공을 받아서
그렇지. 에?
타자 쳤고 안타입니다.
그렇지. 이럴 때 점수 많이 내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들?
스트라이크를 던져
네, 지금 생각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만 일단 고민 중이에요. 지금 7대0 일단 시작 좋고.
홈런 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잠시 후 삼성 키움 히어로즈
네, 할 게 없어가지고. 야, 언더독이다 씨야. 1500 되자마자 언더독 나온다니까 지금. 이게 시즌이 지금 아직 다음 주 끝 아니야 여러분들?
이번 대구 삼성 라이온스 도움 말씀엔 이순철 해설위원
이겨보자 한번. 시즌 10칸이에요. 와, 야, 10 차이 난다.
공격이
예리한 코스였어요.
아, 까비.
빗맞아
그렇지. 그러니까 이런 거 참아내야 돼, 이런 거를. 심리전 해가지고.
좋은 볼을 했어요.
어우 씨.
돌려봐.
그렇지, 이런 식으로. 예.
센터 쪽에
그러니까 심리전에서 이기면은 조금 서근창근은 칠 수 있습니다. 빡세네.
낮은 공
그렇지, 와, 행운 안타다.
됐어. 오케이.
2루에서 멈춥니다.
됐어. 어쩔 수 없어. 이게 구위가 딸리니까. 아니, 구위가 딸리기 뭐야. 구위에 비해서 타자 능력이 딸리기 때문에.
정말 좋습니다.
또 사이! 까비. 병살타야 이거 설마?
2루부터 선택.
이야. <laughs> 야, 점수 내는 거 이거 바로 이거를.
병살타가 됐고 아웃카운트 2개.
와. 상대방이 일단 타격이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아, 이것도 후라 돌아가지고 씨.
좌중간 갑니다.
이야.
담장
때문에 아, 병살만 안 쳤으면 박용호가 바로 넘기네요.
자세.
아니 볼?
높게 멀리
와, 여러분들, 예, 나쁘진 않은데.
카운트는 투볼입니다. 퍼올린 왼쪽 습니다.
<laughs> 자, 5홈 아닌가? <laughs> 이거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건 내 잘못이라고 하기보다는 이런 거는,
잠시 후 기아 타이거즈와
그지? 아, 또 언더독. 이번에 또 기아 언더독이네. 와, 씨.
그렇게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왔다. 그렇지. 오케이.
안타가 됩니다.
아니에요, 형님. 하나지금 뭐 숫자.
7리
그렇지.
투수 잡아 앞주자 쪽
어! 그렇지! 이거지, 여러분들. 이게 기습번트 효과, 여러분들.
이정후 선수
그렇지. 이런 거 하는 거야. 가끔씩 렉 걸린다니까, 애들. 쥐돌 형님 어서오세요, 형님. 좀 싸더라. 언더독 상대로 바로. 이게 발야구. 이게 발야구. 깔끔한 전개 방식. 박정현이거든요. 박정현 스탯은 솔직히 별로 안 좋은데 어쨌든 투구의 약간 그런 느낌으로 조금 승부 볼 수 있다.
투볼입니다.
와, 113 똑같네.
투볼이 원스트라이크에서 이제 4구째
와, 씨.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던졌습니다.
와, 씨. 그렇지. 걸리죠잉.
홀크보 변화구 타격 안타입니다.
아, 오케이.
초구 보겠습니다. 바깥
그렇지. 요런 거. 와, 요런 게 들어가야 돼.
4구째
아우, 씨.
투투 피치 5구째 퍼올린 타구가 왼 7구째 센터 쪽 갑니다.
까비. 네. 그렇지. 이거 이런 저런 형이 또 처음 보네.
중견수 잡았습니다.
그렇지? <laughs> 기분이 좋으신가 봐. 술 한잔 하셨나 봐. <laughs> 그러니까. 그렇지.
높게 떠올랐습니다.
박정현이 이게 159kg가 나온다는 것. 예. 이게 갑자기 훅 들어오면 모르거든요, 이거.
2구째 당긴
설마. 그렇지! 내가 직구 안 던졌거든, 내가. 10kg 차이나는 씻고 던졌거든. <laughs>
좌익수 처리
아, 봤는데 이거. 아.
받아쳐
와, 씨. 하성 형님 요즘 타율 왜 이러냐. 아니, 알겠습니다, 형님. 또 오늘 또 타격 코치 또 모트렉스 대기하고 계시고 또 이빠 형님도 대기하고 계시니까. 오우, 씨. 그냥 던질 걸 그냥. 아.
풀카운트
그렇지. <laughs> 박정현. 예, 박정현. 아, 나는 가수다. 그렇지. <laughs> 근데 그게 또 형님 랜덤 뭐야 그 무료 팩이니까 또 형님. 그렇지. 컨택 스트라이크. 무료 팩이라서 또 뭐 좋은 게 나오는 게.
3구 기다립니다.
그렇지. 다행이다. 이거 직구 던져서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이야. <laughs> 박정현.
저정
저맞지. 그렇지. 직구 던졌으면 또 맞았다. 직구 내 보여줌으로써 체인지업 던지면서
2구째
빠사! 와.
3아웃.
야, 잘 맞아 여러분들. 이거 잘 맞은 거 아니야 이거?
여유가 있습니다.
개 잘 쳤는데 진짜. 와.
9회 말 타이거즈는 이제 4회 처리.
공개 휘말이 없이 날아가 버리네. 개 잘 쳤는데 이거. 아.
타자
그렇지. 1점 아쉽단 말이면 그죠? 1점 왜 아쉽냐면 이거 언제든 역전 당할 수 있는 점수이기 때문에 역전 할머니 맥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 시그 형님 맡기신다면 뭐 그냥 가셨네. 카톡은 안 주신 것 같고. 혹시 확인해봤는데 오케이. 내가 언더독이 보너스 많이 준다 그래. 1대0이지만 1대0이라 점수 많이 안 줄 것 같긴 한데
2구는 빠져
이거 막으면은 이거 키움 덱이 진짜 이제는 비벼볼만 하다 느껴지는데.
때립니다.
아, 이 볼 던졌는데 이거. 아, 이러면 잠시만 이거 지금 아 그럴까? 그게 맞을까 형님? 아, 나도 그렇게 생각하긴 해요 형님 진짜. 왜냐면 공이 빠르니까 형님.
지금은 본인이 생각한 대로 투구가 됐습니다.
그렇지! 홍창기 형님의 또 어시스트. 오케이. 이모티콘 형님 이거 유튜브 좀 적어놔야겠네. 이모티콘 형님이 와 107.6. 누구냐 이 사람?
타이거즈 두 팀
누구냐 이 사람? 왜 이런 형님 왜 나오냐 갑자기?
타이거즈에서 펼쳐지겠습니다.
괜찮은데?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이게 뭐냐 이 사람? 박정현 빨로 이겨야 돼. 박정현 빨. 그렇지. 박정현을 왜 안 빼는지 내가 퐁퐁 당일 때도 있어 형님. 퐁퐁 당일 때도 있어 형님.
1루수가 잡아냈습니다.
그랬더니 아니고 와 타석 보자 지금. 야, 이 110, 아 근데 112네? 제가 아까 내가 만난 형님 중에서 조금 아 나는 퐁퐁 나면 사도 만족하는 게 나한테 돈만 주면 돈. 아 형님 뭐 저는 그렇죠. 예능 야구 하잖아요 형님 항상. 아이고 영섭 형님 어서오세요 형님. 공략했다면 뺄 수 있으니까 형님이. 그렇지. 이게 박정현이야 박정현. 박정현을 왜 쓰느냐? 이 체인지업이 있거든.
이정후 N1 변화구 타격 센터 쪽에 안타.
네? 그렇지.
주자는 1, 2루 상황.
고왔다. <laughs> 양희정님이 이제 요즘에 잘 안 터지긴 하는데 가끔씩 이렇게 터져줄 때 있거든.
타자 연고
네. 요러면은 일단은 언더독 상대 2점 차 나쁘지 않습니다. 맞는 게 그거 이제 골글 난 안 뜨겠다 약간 타협한 것 같아 사람들이. 그렇지, 160 나오거든요.
예리하게 꽂습니다.
포심도 진짜 이게 좀 키워놓으면.
원입니다.
너무 많이 빗나갔네요.
우와,
담장까지
너무 쉽게 줬나?
넘어갑니다.
원창형님 홈런, FC몽 홈런. 야,
초구를 때렸습니다.
그지? 그렇지.
4구째 당겼습니다.
그러니까 이러니까 그게 육성하는 게 뭐 경험치 전이가 계승이 무서운데 2대1이라서 5J랑 2대1이라서.
5구를 때렸습니다. 시즌 3할 3푼 1개 기록하고 있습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요.
어우씨, 또 몰렸네.
센터 쪽에 떨어지는
정명은 나야 된다. 아, 일단 좀 던져보고.
2구째
1루에 있으니까 주자가 없으면 좀 나을 텐데.
그렇지! 여기 병살타 존나 느리네 이 개새 투구 저거 저거.
상당히 좋아요.
아, 좀 낼까 잠시만 이제 내야겠다. 솔직히 이제 주자 있을 때가 좀 아쉬운 게 투구폼 때문에 그래.
갑니다.
나 잠재 안 찍어서 그래. 형님으로. 예.
3구째
그치?
바깥 4구째 밀어내 3루수
1400대 후반인가? 그렇지, 또 민성이 형님. 아이씨, 민성이 형님 존나 느리네.
2루 1루
<laughs> 자, 여러분 잠재의 중요성입니다, 여러분들.
투구를 했습니다만.
야, 그래도 하나 잡아준 게 어디야. 그렇지! 언더독 두 번 잡았습니다. 오케이.
유격수가
이게 봐봐, 박정현이 다 잡은 거여러분들. 이제 우리 몽집 방 뭐냐, 몽집 이제 뭡니까?